와, 이 사진 보이시나요? 2019년 촬영된 코스트코 상하이 지점의 모습입니다. 너무 많은 인파가 몰려 지점을 잠시 폐쇄하기까지 했습니다. 유통의 무덤이라 불리던 중국에서 코스트코가 공격적으로 사세를 확장하며 성공적으로 안착하는 배경이 궁금해졌습니다. 코스트코는 중국 상하이 지점을 시작으로 장수와 수저우, 닝보와 항저우, 선전과 광저우 등 7개 매장 오픈 계획을 밝힌 바 있는데요. 중국에서 코스트코가 안착할 수 있었던 성공 비결을 크게 4가지로 꼽힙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 상점을 열어 전략적인 데이터를 구축했다는 점입니다. 코스트코는 상하이 지점을 열기 전부터 티몰글로벌과 징둥닷컴 등에 입점해 중국 전역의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전략적으로 어느 지역에서 구매가 발생하는지, 코스트코 브랜드에 거부감이 없는지 등 여러 요인들을 복합적으로 분석했습니다. 지역별 GDP를 추산, 소비 수준을 파악하고 많이 팔리는 제품군을 분석하는 게 가능했죠. 이와 같은 전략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느 지역에 매장을 오픈하고 타깃은 누구로 해야 할지 타깃과 목표를 명확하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중국의 중산층의 성장을 겨냥한 고급화 전략입니다. 중국 경제는 급격한 성장을 이루면서 중산층의 고급 제품 수요도 크게 늘었는데요. 바로 이러한 소비문화 변화에 코스트코의 전략이 적중했던 것입니다. 대형마트나 슈퍼마켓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 더 좋은 품질의 상품을 구매할 수 있으니 소비자들이 열광했던 거죠. 코스트코의 SKU는 5천여 개 정도로 대형마트에 비해 품목은 적지만 최대한 양질의 상품을 선정하고 구매 단위를 높여 매입 단가를 낮추는 전략을 지향하거든요. 쉽게 말해 박리다매인 셈이죠. 여기다 코스트코 창업자인 짐 세네갈은 기업의 규율을 지키기 위해 15% 마진율을 고수하고 있거든요. 소비자들 입장에선 합리적인 가격으로 양질의 상품을 구매한다는 심리적 만족감도 크겠죠. 세 번째는 소비 습관의 변화입니다. 코스트코는 유료 회원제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고객들은 매년 약 60에서 120달러의 회비를 지불합니다. 그래서 회비를 지불한 만큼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 쇼핑을 더 한다는 거죠. 일종의 본전 심리가 작동해 더 많은 소비를 촉진하게 되고 마치 습관처럼 코스트코를 반복해서 찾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코스트코 유료 회원 10명 중 9명은 멤버십 카드를 갱신한다고 하니 고객 충성도가 얼마나 높은지 가늠이 가죠. 마지막 네 번째는 새로운 쇼핑 문화의 경험입니다. 스웨덴 가구기업 이케아는 중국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정착한 대표적 사례인데요. 이케아에 가면 다양한 인테리어 구성도 구경할 뿐 아니라 스웨덴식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재미를 경험할 수 있죠. 비슷한 맥락에서 코스트코 역시 기존에 쉽게 경험할 수 없었던 대형 카트를 끌고 다소 투박한 창고형 매장 곳곳을 둘러보며 생소한 브랜드를 둘러보는 재미를 제공합니다. 코스트코의 PB도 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요인이죠. 또한 합리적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서양식 음식들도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긍정적 효과를 낳습니다. 현재 코스트코의 시가총액은 2219억 달러에 달하며 지난해 매출액은 2022년 회계연도 기준으로 약 2240억 달러로 집계됩니다. 소비자들에게 고품질의 상품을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한다는, 즉 본질에 충실하며 기본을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